딥페이크로 말살된 명예. 당신의 가족이 다음 피해자가 될 수 있다. 딥페이크 기술의 위험성. 딥페이크 기술은 현실의 경계를 허물며 개인의 명예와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기술은 단순히 재미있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을 넘어서 타인의 신원을 도용하고 명예를 훼손하는 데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러한 현상은 여러분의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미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. 사례 딥페이크 피해자. 최근에 발생한 한 사례로는 유명 공인인 A씨의 명예가 딥페이크 영상으로 심각하게 훼손된 사건이 있습니다. 이 영상은 A씨가 혐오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처럼 조작되었고, 결과적으로 그의 사회적 이미지와 가족의 평화가 파괴되었습니다. 이러한 피해는 A씨 본인만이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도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. 사회적 구조와 피해자의 고통. 딥페이크가 개인의 신상을 공격하는 수단으로 사용되면서 피해자는 심리적 스트레스와 사회적 낙인으로 인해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. 피해자들은 스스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며 그 과정은 매우 고통스럽고 외로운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피해는 특정 개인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에 걸쳐 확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조직 스토킹의 복잡한 양상. 딥페이크 기술이 개인의 명예를 해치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조직 스토킹과 연관되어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조직 스토킹은 흔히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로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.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다가오는 불쾌한 반응과 모욕적인 발언에 지속적으로 시달리게 됩니다. 이러한 행동에 가담하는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들이 흥미로운 사실은 그들 역시 무의식적으로 조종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더 큰 사회적 문제로 발전하는 가능성. 오늘날 사회 곳곳에서 이러한 현상이 관찰되고 있으며 가해자들은 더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